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20절 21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아멘. 그때그때 치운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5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철저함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빠뜨림 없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가운데 12 제자를 세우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내가 너희들에게 맡겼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위로부터 성령이 너희들에게 입힐 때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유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는 그 일에 대하여 큰 상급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비록 연약한 자들입니다. 질그릇 같은 자들이지만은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다 예수님의 가치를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소금이다, 너희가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우리로 통하여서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자들은 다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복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러주셨고 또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면 알 수 있죠. 내가 사명을 감당하기보다는 오히려 내 본능을 따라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에 치우쳐 염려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시고 나를 통하여서 많은 열매를 기대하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빠뜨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것 가운데 한 가지가 바로 그때그때 치우는 것, 특별히 죄가 깨달아질 때에 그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방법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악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연약함에 하나님의 강함을 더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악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단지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 또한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으면 깨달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간구 가운데 한 가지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무디어져서 점점 무뎌지다 보면 화인 맞은 자처럼 딱딱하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도 회개하지 아니하게 되어지고, 회개하지 않으면 로마서 1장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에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보라라고. 그러면 하나님의 징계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새벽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단을 보내서 책망하시죠. 근데 그때 가도 깨닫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다윗 같은 경우에 그래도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하셨고 여전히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귀한 자로 세워주셨는데, 회개하는 자가 깨닫게 말씀을 주시는 죄도 회개하는 자가 많지 않다. 우리 자신의 삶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것은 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깨달을 때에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회개하고 난 후에 정말 돌이키는 삶을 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것은 죄밖에 없습니다. 가장 무서워해야 되는 것이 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철저하게 이 죄에 대하여 무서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면 돌이키려고 하는 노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책상을 보면 알죠. 그리고 살림을 잘하는 사람들은 주방을 보면 압니다. 그것처럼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다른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듣고 새벽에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앞에 서게 되어지면 말씀은 빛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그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입니다. 말씀을 듣고도 깨닫고도 만약 우리의 삶에 노력이 없다면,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고 여전히 똑같이 살아간다고 한다면, 나는 어쩔 수 없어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전의 모습 그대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는 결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치우는 것, 많은 것들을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은 그 가운데 죄의 문제를 특별히 생각을 하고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볼 때에, 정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라 나무와 질그릇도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 가운데는 귀하게 쓰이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이는 것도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릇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릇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인이 귀하게 보는 것은 깨끗하게 준비되어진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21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그러니까 깨끗하게 준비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그 그릇을 귀하게 쓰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가운데 하나도 이렇게 한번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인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 받기를 원한다면 그를 통하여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 내 가정에 또 내가 발을 디디고 있는 모든 곳에 임하기를 소원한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쓰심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되는데 21절 상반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정확하게는 15절부터 19절에 보면 말에 대하여 많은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하나님 저를 한번 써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려야 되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되지만은 특별히 16절 망령 빼고 헛된 말을 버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 17절 하반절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말을 함부로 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망령 빼고 허탄한 말을 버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방법 가운데의 첫 번째가 내가 지금 말을 어떻게 하는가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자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우리는 말에 실수가 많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말을 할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은밀한 가운데에 심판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어떤 무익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평소에 얘기할 때도 이것이 혹시 다른 사람에게 상처는 주지 않을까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되고, 만약에 소자 하나를 낙심하게 하게 만들면, 실족하게 만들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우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실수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내가 말에 실수는 없어야 되겠다. 내가 말함으로 인하여서 잘못 말해서 형제를 실족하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혹시나 형제 자매에게 충고의 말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면 더욱더 조심해야 됩니다. 특별히 내 마음에 사랑이 있는가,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고를 하는 것인가 점검하셔야 되고, 만약에 사랑이 아니라고 한다면 입을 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참 힘들죠. 이런 말씀들을 참 많이 듣는데 하고 말을 해야 될 때에 사랑인지 아닌지 점검하는 것조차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는 것처럼 만약에 사랑이 아니면 그냥 울리는 꽹과리가 될 뿐이다. 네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충고할 때에 먼저는 사랑인지를 점검하셔야 되고, 그리고 사랑이다라고 한다면 한마디 한마디 내뱉을 때에 정말 이것이 사랑의 말인지 그것까지도 점검을 해야지만이 내가 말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도구로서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을 세워야 될 자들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먼저는 자신의 말에 대하여 조심하고 그때그때 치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말한 것에 대해서 성령께서 너 잘못했다라고 깨달음을 주시면 그때 회개하고, 그리고 회개한 대로 더 이상 말에 실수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게 되어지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 베푸시기를 원하신다.
약함 가운데에 회개하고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온 땅 가운데에 지목하여 선택하시고 능력을 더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는 것입니다. 철저함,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 가운데에 첫 번째가 바로 말에 조심하는 것. 말로 만약 잘못했다라고 깨달음을 주시면 회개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고 오늘 하루 자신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찬송가 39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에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주님 앞에 설 때에 부족함이 없이 특별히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 앞에 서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 먼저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말의 실수가 특별히 없도록 자기 자신을 위해 먼저 기도하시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 가정에 충만히 임하여서 우리 가정 복된 가정, 구원의 가정 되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민락교회를 통하여서 이 땅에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 민락의 모든 성도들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빛되어 전하는 교회로 그리고 희년을 선포하는 교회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온 땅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오히려 이 어려움 가운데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가 많게 해달라고, 특별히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사명을 감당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영육 가운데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셔서 은혜의 손을 더하시고 약한 부분들 강건케 해주셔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기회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6월 11일부터 있을 부흥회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